이 나라의 대통령을 뽑는 대선, 기존에 거론되던 박근혜 위원장의 대항마로 김문수 경기도지사, 정몽준 전 새누리당 대표가 경선 후보로 떠오르고 있는 가운데 그 뒤를 이은 잡룡, 아니 잠룡이 기다려지는 지금 차기 잠룡으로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는 인물이 있었으니 이번 선거에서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고향 경남 김해을에서 재선에 성공한 김태호 의원. 그는 누구인가? 거창 농부의 아들로 태어난 그는 2002년부터 거창군수와 경남도지사에 잇따라 당선돼 최연소 기초단체장과 광역단체장 기록을 세웠다. 개천에서 용난 스토리의 주인공인 셈이다. 만약 대선의 잠룡으로 등장한다면 대통령의 딸인 박근혜 위원장과는 대척점이 있는 것이다. 이강두 전 의원의 보좌관을 지내며 정치인 수업을 받았다. 개혁적이고 파격적인 정치 신념을 가졌다는 게 주위의 평가다. 2010년 이명박 대통령 시절 박연차 게이트 연루 의혹, 배우자 뇌물수수 의혹, 선거자금 10억 원의 출처 문제로 국무총리 낙마라는 치명타를 입기도 했으나 보궐선거에서 당선되며 재기에 성공했다. 최근 김태호 의원은 언론을 통해 박근혜 대세론에 대해 그건 오만이고 기득권에 안주하려는 생각이다 라고 비판하며 존재감을 과시했다. 도대체 무기가 뭐길래 대통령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걸까? 새누리당 김태호 국회의원을 얼른 만나보자.
네, 경남 김해을에서요. 네, 정말 대단합니다. 네, 봉하마을에서 이겼습니다. 재선에 성공하신 새누리당 김태호 의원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제가 볼 때 잠룡이 아니고 현용 같은데?
반갑습니다.
<laughs> 잠룡은 밑에 있는 거예요. 현용 아니에요, 현용. 그죠? 현재 좀 프롤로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힘드셨죠, 이번에?
참 힘들었습니다.
예.
그렇지만 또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마음을 모아줘서 그것도 믿음으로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 지역 주민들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김태호 의원과 악수를 한 사람은 반드시 뽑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는가 궁금해서 비디오를 봤더니 90도로 인사를 하면서 진정성을 가지고 인사를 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악수를 제가 직접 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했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이게 제가 뽑고 싶네요. <laughs> 악수를 이렇게 진정성. 근데 그 국회의원 후보들 중에서는요, 악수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어요.
예.
이렇게 악수하면서 이렇게 딴 사람을 보는 거. 악수는 이렇게 하는데 딴 사람. 그거 안 됩니다. 딱 보고 그 사람 눈을 마주쳐야죠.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축하드리고, 뭐 우리 지역 구민한테 감사 인사 한번 할까요?
마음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힘들게 했죠.
참 1년 사이에 두 번 선거를 했습니다.
네.
정말 다 이렇게 어려울 거라는데 이렇게 살려줬습니다.
네.
앞으로 보답할 수 있는 길은 참 일하는 거 보니까 마음이 든다.
네.
또 정치하는 거 보니까 진짜 믿음이 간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 봉하마을 노무현 대통령의 마지막 비서관, 김경수 비서관은 다 되는 줄 알았는데 여론조사에서도 제가 볼 때 아슬아슬하게 나오고 막 엎치락뒤치락 했는데 하여튼 뭐 이 자리에 오셨으니까 하늘의 뜻이라 생각하시고 하여튼 훌륭한 그런 정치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것만 보셔도요. 농민의 아들이죠. 직접 농민이셨고요.
예.
네. 참 그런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농민의 아들로 농민 출신으로서 어떻게 보면 그래서 대권을 한번 하겠다 이런 생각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직 <laughs> 그럼 제가 또 많이 또 부족하기도 합니다만은 지금 많은 또 시대적 그런 흐름과 또 과연 이 시대에 또 할 수 있는 역할이 뭔가에 대한 또 고민이 없다면은 또 정치인도 아니고 지도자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네. 네. 자, 내가 어떤 역할이다. 이 시대 정신의 어떤 것에 부합하다. 뭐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면 어느 부분이 내가 가진 어느 부분이 시대 정신에 부합하냐. 매우 중요한 얘기거든요. 어떤 부분입니까?
결국 그 도전이고 또 국민들이 바라는 그 변화의 두꺼운 요구에 과연 답할 수 있는가?
네. 네.
또 대한민국이 이렇게 여러 가지 지금 숙제를 던지고 있습니다. 이런 숙제들을 답할 수 있는가?
네.
예를 들어서 과연 지금 대한민국 사회는 공정한가?
네.
이제 특권 문제라든지 또 경제 민주화, 양극화 이런 문제들이 지금 산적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정말 한반도 이런 통일을 위한 그런 통일 문제, 평화를 위한 통일 문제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그러면서도 우리가 한 단계 계속 점프를 하기 위해서 지속적인 경제 성장에 대한 그런 고민이나 해법은 있는가? 또 요즘 다민족, 다문화 이 문제 좀 심각하지 않습니까? 이런 문제에 대한 개방성이라든가 같이 조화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은 뭔가? 또 이념적 갈등, 지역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정치 시스템은 어떻게 가야 되는가? 아마 이런 문제에 대한 고민들에 대한 답들이 좀 명쾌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하나하나가요. 거의 60분짜리입니다. 지금 <laughs> 얘기하시는 게 이거 지금 하나하나인데 벌써 준비가 다 되셨는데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예. <laughs>
아예 출마 선언 해보시죠. 쾌도난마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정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런 그 고민들에 답할 수 있는가.
네.
더 중요한 것은 제가 거꾸로 한번 물어볼게요. 안중근 의사께서 몇 살에 돌아가신지 압니까?
아, 32살인가요?
그렇죠.
네.
아마 우리나라 나이 32에 돌아가셨는데 그 시대에 가장 큰 숙제는 진짜 제국주의 원수를 이렇게 하얼빈에서 총을 당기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러면서 그 자리에 잡혀서 체포돼서 죽을 줄 알면서도 이 조국 해방이라는 우리 시대적 숙제를 안고 이렇게 스스로 그 길을 갔습니다. 형장에 있어서 사라졌는데 과연 그 정도의 마음을 던질 수 있는가? 또 이 시대 고민들을 풀기 위해서 내 스스로 던질 수 있는 각오가 돼 있는가? 여기에 대한 답이 저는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안중근 의사를 존경하시죠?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직접 또 그 하얼빈 그 현장에 한번 가서 참 안중근 의사 나라를 위해서 30대 초반에 형상에 의해서 사라졌는데 난 참 많이 오래 사는 거 아닌가 이런 또 부끄러움도 스스로 느끼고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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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 현장을 다녀왔었는데, 네, 정말 존경합니다. 그리고 옥 안에서도요, 감옥 안에서도 끝까지 지조를 잊지 않았죠. 그래서 간수가 감동한 거 아니겠습니까? 일본의 간수가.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 남긴 글을 끝까지 보관했다가 우리 한국에 줬는데 간수를 감동시킨, 야, 대단한, 정말 그 우리나라 대대적으로 갑자기 좀 역사 얘기가 지금 계속 가고 있는데요. 아, 가장 먼저 지금 출마 선언을 한 분이 김문수 지사입니다. 이분이 이제 사실은 이제 경기도지사를 계속 하겠다고 했다가 이제 말을 좀 바꿨지요. 그래서 출마 선언했는데 경선 흥행을 위해서 불쏘시개가 되겠다. 네, 그렇게 수줍게 출마 변을 얘기해요. 김문수 도지사의 출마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십니까?
참 저는 또 훌륭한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김문수 지사는.
네.
그렇지만은 도전 없는 정치, 도전 없는 인생은 그건 죽은 인생이고 죽은 정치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분이 뭐 출마하면서 이 바위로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저는 살아오면서 그게 바위 같으면은 계란을 왜 던집니까?
네.
계란이 아깝잖아요.
네.
저도 계속 지금까지 정말 준비하는 자가 결국 역사의 몫을 가질 수 있다. 김태호 제1의 법칙은 도전이었습니다.
네.
도의원부터 군수, 도지사 두 분, 또 이 총리 낙마하고 깨졌지만은 또 사람 깨져보니까 부족한 거 알겠더라고요.
네. 네. <laughs>
<laughs> 또 우리 이번 국회의원 두 분까지 다들 어렵다, 안 된다는 선거만 했습니다.
네.
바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렇게 도전한 것은 정말 그것이 옳은 일이고 또 해야 될 일이고 또 반드시 하면은 상대보다 더 일을 잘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 때문에 그 1%의 가능성에도 제가 도전한 겁니다.
네.
마찬가지로 장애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얼마든지 또 극복할 수 있고 우리 대한민국 역사 보십시오. 다 기적 같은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네.
다 발전해 왔지 않습니까? 태호보다. 그런 믿음들, 이것이 다 우리의 또 국민과 다 우리 잠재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김문수 지사의 계란으로 바위라도 치겠다 이렇게 얘기한 부분에서 나는 절대 계란 아니다 쉽게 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예.
나도 바위다 이렇게 좀 해석할 것 같은데 뭐 피스메이커 이렇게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laughs> 그리고 우리 김태호 의원은 어떻게 보면은 이번에 돕고 다음을 노리는 거 아니냐 차차기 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여기에 대해서 기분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래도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고 피스메이커라니까 듣기는 괜찮네요.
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laughs> 중요한 거는 제 인생에 지금까지
네.
반드시 이 출사표를 던진다는 것은 이기려고 나왔고, 그 이기려고 한 이유는 내가 더 그 문제에 대해서는 잘할 수 있다는 스스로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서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살아왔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또 국민들은 되게 도전하는 사람에 대해서 점수를 또 잘 주고 또 그런 민심과 믿음 때문에 오늘날 왔다고 생각하는데, 단 한 번도 흥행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다른 어떤 정치공학적 차원에서 하는 것은 저는 국민들에게도 도리가 아니고 또 무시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러면 출사표를 지금 이 자리에서 안 던지셨잖아요. <laughs> 준비는 됐지만. 던지실 때는 내가 이길 어떤 그 전략 같은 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각오가 있기 때문에 간다. 이렇게 얘기해요. 각오를 넘어서.
그렇죠.
네.
제가 방금 안중근 의사의 그런 조국을 위해 몸을 던졌던 그런 마음이죠. 마음이고, 실제 던졌을 때 사람의 어떤 극복이 아니라 결과적으로 대한민국 국민 속에 자기를 던지고 그 비전을 제시하고 그것이 국민들로 하여금 설레임과 기대와 희망을 갖도록 이렇게 했을 때, 또 신뢰를 얻었을 때 저는 그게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과연 그런 믿음과 결단을 내릴 수 있는 스스로의 준비에 대해서 지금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바로 전에 이렇게 윤창중 우리 저기 대표께서, <laughs> 평론가께서 나가시면서 김동연 정무장관 때 과외 선생님이었다. 내가 그때 출입기자여서 잘 알고 있었다. <laughs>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때 이제 힘들게 입주과외 하시면서 대학을 서울대학 다니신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때 이제 출입기자를 우연히 만났는데 그게 바로 김태호다. 이렇게 저한테 얘기하고 가셨는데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어요. 그때 기억을 어떻게 하고 있었는지.
네, 혜화동에서 입주과외 하셔서 그분, 그럼 김동연 장관을 통해서 내가 정치를 알게 된 겁니까?
예. 제가 그분을 통해서 정치는 이렇게 하는구나 이런 걸 실제 많이 배웠습니다. 그분은 굉장히 선이 굳게,
네.
예를 들어서 그분이 실제 많이 몸이 안 좋았어요. 그 당시 3당 합당 시절에 어떤 역할론을 하기에는 건강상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남자는 정말 이렇게 살다 가는 거야 하면서 자기 몸을 던져서 희생하는 것, 또 그 길이 어렵더라도 그래도 끝까지 이렇게 의리를 지키고 하는 그런 모습들, 그분을 불곰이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저 그 총리 낙마했을 때가 아픈 얘기 좀 할게요. 여긴 청문회 아니니까 <laughs> 편하게 하셔도 되는데 제가 참 그걸 보면서요.
예.
나는 젊은 총리 기대가 많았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젊은 총리 경남도지사를 두 번씩이나 하고 도의원 출신에 정말 그 어렵게 자란 입주가의 출신에 그죠? 독학하신 거죠. 쉽게 얘기해서 스스로 돈을 벌어서 대학을 다니시고 기대가 상당히 많았었는데 그때 안타깝게도 그날 무슨 박연차 태광실업 회장과의 그 언제 만나냐, 언제 골프 쳤냐, 뭐 이거 날짜 가지고 했는데 본인이 그 날짜를 또 정확히 대버렸어요. <laughs> 근데 그 이전에 만난 걸 또 박선숙 의원이 뭐 갖고 와서 사진에 갖고 와서 그래서 그게 또 거짓말이다 뭐 이렇게 탈로가 났는데 남들처럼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제가 어떻게 그 몇 년 전에 몇 월 며칠 걸 기억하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넘어갔을 텐데 그때 뭐 귀신이 씌인 겁니까? 왜 그러셨습니까? 너무 정직한 겁니까? 왜 그럽니까?
제가 정치권에 보면은 기억이 잘 안 난다.
예.
뭐 그런 형태는 참 국민을 짜증나게 만든 것 같습니다.
아주 짜증나죠? 예.
그래서 참 깨지고 보니까 제가 또 실질적으로 내공이 부족해 공부가 덜 됐다는 걸 제 스스로 많이 느꼈습니다.
예.
또 그렇지만은 제가 계속 도의원, 군수, 도지사 최연소로 총리 지명까지 쭉 올라가면서 승승장구했습니다. 사실은 제 도전과 어떤 노력의 어떤 바탕도 됐습니다만은 만약에 그때 그런 경험이 없었다면은 참 제가 잘못하면 오만하지도 않았을까, 교만해질 수도 있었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게 저 개인적으로는 참 이렇게 저를 돌아볼 수 있는 좋은 성찰의 참 계기가 되었다. 많은 국민들을 아프게 하고 기대를 저버린 데 대해서는 참 제가 너무 송구하고 마음 아픕니다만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지금 그때를 생각하면은 정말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네.
<laughs> 다시 돌릴 수 있으면 돌리고 다시 하고 싶습니다.
<laughs> 근데 아, 그때 청문회.
<laughs>
아니, 그 도지사로서 지역 상공인, 특히 그때 협회장을 하셨기 때문에 중소기업 그분이 얼마든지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고요. 그런데 그날 그냥 날짜 뭐 이런 게가 나오면서 이상하게 그걸로 그냥 가셨는데 지금 뭐 총리실 가면 그래도 총리설이도 총리에 나오니까 <laughs> 계시긴 계시는데, 예, 좀 기대, 아, 내가 총리가 됐었으면 그때 정말 이거는 하고 싶었다 이런 거 없었습니까?
그래 사실은 정말 많은 변화를 주고 싶었고, 이 소장사들, 농민 아들이 참 이 정도 39년 만에 40대 총리, 그러니까 저 자신도 완벽해야 된다는 이런 생각에 강박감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기억이라든지 또 말이 헛나오기도 하고 이제 총체적으로 보면 제가 부족했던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아쉬움도 많고 뭔가 새로운 변화에 물꼬를 한번 틀 수 있는 그런 욕심도 제 가슴 속에 끓고 있었습니다.
네. 검찰총장 하신 분들이나 그 검찰총장 청문회에서도 보면은 그분들도 기억 잘 안 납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검사들이 범인 잡아놓고서 범인이 제일 검사가 제일 듣기 싫은 기억 잘 안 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또 총장들도 거기 가면은 또 기억 잘 안 나. 그거 좀 외우세요. 기억 잘 안 납니다.
<laughs> 기억 잘 안 난다.
본인이 되게 싫죠.
아, 그래.
예.
그 사진 한 장이 결국에 제가 거짓말이 됐는데, 그래 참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네. 네. 예.
예.
제가 좀 어떻게 보면은 측은지심 그 당시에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남들이 다 하는 기억이 잘 안 납니다. <laughs> 이거를 못 하셔가지고 참 안타깝게도. 그런 말 하면 안 되죠.
예, 예.
기억 남은 사실 난다고 해야죠. 국민들 진짜 분통이 터집니다. 기억 안 난다는 말 들으면.
많이 담금질이 하여튼 됐습니다. 예, 예.
네. 자, 박근혜 위원장의 소통 문제가 김문수 지사는 이명박 대통령보다도 소통이 더 안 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명박 대통령의 가장 그 국민들이나 뭐 이렇게 평론가들 이런 분들에게 소통이 잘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지도자의 하여튼 소통 문제는 굉장히 중대한 문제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MB정부에서도 소통 문제가 많이 제기되었고 또 그런 걸로 인해서 우리 많은 국민들이 또 아파한 부분도 있었다.
네.
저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네.
최근에 우리 박근혜 위원장에 대한 소통 문제가 또 측근들로부터 이렇게 많이 제기되고 있고 또 저 자신도 그런 걸 들을 때 마음이 좀 답답하더라고요.
그렇죠.
답답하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개인 문제 같으면은 뭐 소통이 되든 안 되든 상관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국가 경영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는 국정의 여러 가지 국민적 통합이라든가 큰 차원의 의미가 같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 문제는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다.
네.
우리가 영화 같은 걸 볼 때 예고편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 예고편이 재미가 없으면은 영화를 관객들이 보러 안 갑니다. 마찬가지로 지금의 우리 새누리당 이런 모습들은 국정을 운영하는 예고편이다.
네.
여기에 국민이 소통이 안 된다? 뭔가 의구심을 가지면은 실제 어떻게 되냐? 국민의 참여나 관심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고 결국에 12월에 또 대선도 물 건너갈 수 있다. 그런 우려가 있는 겁니다.
네. 박근혜 위원장 직접 만나보셨죠?
참 기억이 잘 안 나네요. <laughs> 오래돼서.
아, 이번 선거 때, 예, 오셨습니까?
이번 선거 때 이제 우리 지역에 또 어른이시고 오셨으니 당연히 또 제가 가서 안내를 모시고 애를 많이 쓰셨죠.
네. 네. 그 김해을이죠. 네. 그 지역 같이 다니신 거죠.
그렇습니다. 예, 갑 지역에 오셨는데 또 우리 김해 어찌 갑이나 을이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셨는데 또 같이 가서 또 모시고 같이 연단에서도 손도 잡고 지지도 호소하고 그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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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되게 부드러우시죠?
예.
네.
<laughs>
박근혜 위원장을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정말 우리 당이나 이 나라의 가장 소중한 정말 지도자고 자산 중에 한 분이다. 저는 큰 자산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이번 총선 과정도 우리 박근혜 그 위원장의 그런 그 신뢰라든가 국가적 이미지가 승리를 이끈 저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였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그렇습니다.
옛날 천막당사에서 차떼기로 거의 한나라당 없어질 뻔했는데 그때 박근혜 위원장 어찌됐든 나와서 120석 얻었고 이번에 돈봉투 사건으로 비대위원장 맡아서요. 어떻게든 이번에 152석, 물론 두 석은 지금 날라갔지만 150석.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남자답게 사나이답게 인정할 거는 딱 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럼
누가 나서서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예. 그 부분은 뭐 야당도 인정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야당도 인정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인정할 건 하고 남자답게.
예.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서 딱 얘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경남 거창에서 태어나셨어요. 거창하면 저는 거창 양민학살 사건 이게 생각이 나는데 비극이죠.
예. 역사적 비극이죠. 예.
혹시 가족들 중에 그렇게 또 학살당하신? 네.
우리 그 외삼촌이 실제 그 여러 가지 뭐 공비토벌이라든가 그런 역사적 과정에서 좀 이런 아픔을 겪은 사례는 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이번에 그 보상금 줘야 되는데요. 이게 지금 민생법원에 꽉 막혀 있어가지고요. 제일 가슴 좀 아파하실 것 같아요. 거창 출신이시니까.
그렇습니다. 예.
어저께 우윤근 의원이 그거는 자기가 꼭 지금 본회의에서 지금 당장 가서라도 통과시키고 싶다 이랬는데 지금 또 의원들이 떨어진 의원들 다 또 이제 해외로 가시고 뭐 이러신 분들이 많아서 제대로 의석수가 네, 될 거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꼭 그 부분도 우리 역사적 아픔을 또 치유해야 되고, 그런 치유 위에서 또 나라의 어떤 그 아픈 과정에서 희생당한 분들에 대한 그런 그 보상 꼭 저는 이루어져야 된다.
네.
이렇게 생각하고 그런 부분에 활동에 있어서도 좀 앞장서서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 나오셨으니까 원래 중학교 졸업하시고 그냥 농사 지으시려다가 거창에서 아버님이 그래도 고등학교는 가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창 농고를 <laughs> 하셨죠.
예.
지금처럼 거창하게 경기고 뭐 경복고 서울고 출신이 아니고 거창 농고 출신입니다. 그리고 서울대를 가셨어요. 아버님한테 잘하셔야 되겠는데 지금 잘하고 계십니까?
정말 저는 농사 지으려고 공부하던 참고서도 친구를 다 줬습니다. 다 주고, 그런데 하루 저녁 아버지께서 야, 농사를 지도 농약병에 쓰인 영어는 한 줄 읽을 줄 알아야 농사를 잘 지을까 아이가 이러면서 고등학교는 가라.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갔는데 정말 아버지한테 감사드리죠.
네, 네.
<laughs> 효도해야 되고 효도하려고 노력합니다.
네. 효도하려고 노력하면 안 되죠. 효도 계속 하셔야죠.
<laughs> 예.
월급에서 일부는 아버님한테 꼭 드려야죠.
예, 용돈 <laughs> 가끔씩 드립니다.
용돈 하면 안 되고 생활비를 드려야죠. 생활비.
예.
가끔 하면 안 돼요. 아이, 대통령 되시려면요, 부모님부터 깍듯이 모셔야 돼요. 네. 무조건 일부 고정으로 주십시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아이, 그러면 안 돼.
이거 아버지 보고 계실 텐데.
저도 지금 우리 애들이, 예. 그 약속해 주신 거예요?
<laughs> 그래, 약속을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 PK 대망론, 네. 지금 부산에서는 그게 일고 있는데, 그 김두관 경남지사가 바로 후임 경남지사 맞으시죠?
그렇습니다. 예.
네. 개인적으로 김두관 지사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제 도지사 이제 후임으로 지금 지사직을 수행하고 있는데, 제가 도지사 두 번 해보니까 그 자리가 참 실제 무한 책임의 자리입니다.
예. 네.
자리고 규모만 달랐지 실제 나라 경영을 한 같은 고민들을 해야 되고 또 일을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저 자신도 진짜 서민이고 농민의 아들로 태어났듯이 또 우리 김두관 지사도 저하고 동질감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선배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농민 아들 태어나고 또 도의원, 군수, 도지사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다만은 김두관 지사도 이장부터 출발해서 또 군수로, 장관으로, 또 지사직으로.
네. 거의 닮은 꼴이세요. 제가 볼 때. 우리 김태호 의원하고요.
그래서 가장 큰 그 공통점은 서로 늘 도전해 왔다는 거, 그리고 경험을 공유하고 있다는 거.
아,
아마 이런 것 때문에 야당 내에서도 우리 김두관 지사에 대해서 평가를 좀 높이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사 출신들이 이렇게 대권 주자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 많이 나온다는 굉장히 좋은 일 같습니다.
경쟁력 있죠. 네.
미국 사례 보십시오. 지사 출신들이 다 대통령 훌륭하게 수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5월 7일 날 점심 하시기로 했죠, 두 분이.
<laughs> 우리 지역 문제 또 현안들 같이 한번 고민하기 위해서 우리 지역도 문제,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여야가 없거든요.
아, 지금.
그래서 우리 김두관 지사하고는 가끔씩 대포 한 잔씩 합니다.
네.
예.
예. 어떻게 보면은, 제가 볼 때는요, 정말 그 여야의 대권 주자의 만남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예.
과분한 말씀이고.
네.
<laughs>
그렇게 될 수도 있죠. 네. 세상은 모르는 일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별일이 많아서요. 그죠? 네. 진짜 고민 언제쯤 끝나실 것 같아요? 지금 계속 고민하고 계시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과연 내가 제일 누구보다도 그 일을 잘할 수 있다라는 스스로의 믿음이 서는 순간이 결심의 순간 아니겠습니까?
네.
예.
네.
아직 고민은 확실히 안 섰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진지한 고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네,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다. 근데 김문수 지사도 여기 나오셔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다 그러고 그 다음날 선언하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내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쾌도난마에 네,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나오셨는데, 자, 하시고 싶은 말씀, 아직 내가 못하신 말씀, 혹시 내가 이 말은 꼭 하고 싶었던 말씀, 이런 게 있으면 정리.
정말 정치가 이렇게 국민들의 어떤 편에 서서 해야 되는데 거꾸로 내 편 들어달라 오히려 편을 가르는 정치를 하고 있고, 또 지금 가장 위기가 결과적으로 이 좀 통큰 그런 통합의 정치가 아니라 아주 그 편협한 속 좁은 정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당리 당략을 위해서 극한 투쟁을 벌인다든가, 또 선거 때 되면은 어떻게 하면 값싸게 또 쉽게 유권자의 표를 얻겠다는 그런 파퓰리즘적 그런 정치. 아마 우리가 좋은 계획이나 또는 좋은 비전이 없어서 국가가 발전하지 못한다, 이런 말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런 이 편협한 정치, 이런 구조가 우리의 미래를 발목 잡는 거다. 그래서 좀 통크게 또 그러면서도 우리 국민들의 어떤 변화의 요구에 정말 귀 기울이고 또 그런 믿음을 주려는 그런 정치적 혁신과 도전이 저는 계속되는 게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네. 도전하는 의원 끝없이 돌아가실 때까지 도전하실 거죠?
제 그게 존재 이유입니다.
네. 네. 그럼 도전 김태호 하면 되겠습니다. 네, 도전 김태호. 제가 볼 때는 정직해서, 너무 솔직하고 정직해서, 네. 그래서 지금까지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총리 서리 때 그런 일이 있었지만 그것도 또한 어떻게 보면 너무 정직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네, 생긴 것 같은, 지금 이제 돌아볼 때 그런 느낌이 옵니다. 확 가슴에 오네요. <laughs> 그런 부분. 예, 네.
잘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국가를 위해서요. 국민, 민심을 보고요. 네, 국가를 위해서 큰 일 해주는 안중근 의사 같은 그러한 정치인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직하다는 말은요, 단순히 거짓말하지 않는다 이런 걸 뜻하는 것은 아니고요. 마음에 꾸밈이 없는 것, 열린 마음을 의미합니다. 무언가 숨기고 침묵하는 마음이 닫혀진 사람, 그래서 상대방을 답답하게 만드는 사람은 정직한 사람이 아닙니다. 네, 모두가 솔직하게 살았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내일 토요일 오후 6시에요. 박종진의 쾌도난마 스페셜이 나가는데, 네, 6시입니다. 저녁 6시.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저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